저희는 저쪽에 뭐 마이크 같은 건 안 놓죠.
어디에 말씀이십니까?
지도자 감독님 석에는.
아, 네, 나오지 않습니다.
<laughs> 농구나 막 이런 거 보면 막 마이크가 막 따라가고 그러는데. <laughs>
<laughs> 자,
그리고 야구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글러브로 입모양 가리고 막 얘기하지 않습니까?
아, 예.
<laughs>
저희는 그렇지만 멀리서 떨어지기 때문에 소리 지르지 않습니까? <laughs>
또 요새는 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가지고 입모양을 볼 수 없어서 무슨 지도를 하시는지 예측이 안 돼요.
네, 맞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이 마스크를 쓰고 말하는 게 정말 힘듭니다, 진짜.
그러게요. 또 이겨내야죠.
네.
<laughs>
자, 팬분들 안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그 어른분들이 모르셔서 뭘 눌러야 되는지 누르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정말 그런 적 많았습니다. 자, 좋아요 좀 많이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850분 보고 계신데 200개는 좀 이러면 몇 명 책임 줍니다. <laughs>
저렇게 앉아서 팬티를 자꾸 자기가 좋아하는 위치에 놓는 상황을 하지 않습니까?
네.
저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만의 루틴이죠.
네, 정말 루틴이죠.
네, 왜냐하면 좀 불편한 팬티의 높이가 있으면 조금 걸린다 이런 느낌?
네, 맞습니다. 진짜 여러 가지 진짜 루틴이 있습니다.
안정적으로 안정감을 찾기 위한 자기만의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샅바를 돌리는 선수도 있고 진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네, 일단 네, 샅바 양 선수 다 잘 잡은 것 같고요.
네.
자, 일어나는 과정에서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자, 잘 일어났습니다.
장기전 자세를 장기전을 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좀 더 늦게 일어나는 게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좀 더 처지면서 저 상대방 오른팔에 좀 더 부담을 주는 거죠.
네네. 그렇군요. 네. 자, 들배지기 이은 잡치기!
배지기, 잡치기. 아.
아, 장기전 또 형태로 갑니다. 박정석 장사가 원하는 스타일로 지금 왔어요.
자, 뿌려치기가 나오게 될지 박정석 장사.
윤성민 장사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또 뿌려치기나 뭐 여러 가지 기술이 나오겠죠.
뿌려치기를 알고는 있을 겁니다, 아마도.
근데 저렇게 무릎을 피고 있으면, 방어하는 동작이 늦어요.
자, 허리를 좀 더 붙여줘야죠, 윤성민 선수.
예, 방어가 저렇게 기대 있으면 안 됩니다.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되고요. 자, 잡치기. 지금 박정석 장사가 여러 가지 기술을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. 아, 10초 남았네요. 시간 금방 갑니다.
뿌리치기! 와!
<laughs> 저 뭐죠?
자, 또 나왔습니다. 저도 신기합니다, 저 뿌리치기가.
저런 상황에서 어떻게 뿌려치기가 나오죠?
자, 주심이 홍샅바 선수의 승을 선언했지만 청샅바 감독석에서 비디오 판독 요청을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좀 기다려 보겠습니다, 그러면.
아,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? 저 뿌려치기.
그러게요. 저 뿌려치기. 저는 저런 뿌려치기를 안 했거든요.
네.
상대방이 나를 막 밀고 들어왔을 때 그 중심을 역이용하는 뿌려치기를 사용했는데, 박정석 장사는 뿌려치기가,
자, 박정석 장사의 승이 되겠습니다.
결과가 나왔습니다.
자, 박정석 장사 같은 경우는 제자리에서 그냥 무릎을 손을 짚고 그냥 뿌려치기를 합니다.
그러니까요. 아, 저 희한합니다.
와, 저 각이, 네, 각도가 정말 희한한데 선수들이 거의 다 넘어가더라고요.
저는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뿌려치기입니다.
네, 자기만의 기술이죠.
네, 맞습니다.
와, 대단합니다. 신기합니다, 정말.